한 달에 두 주는 주말이 없어요. 그렇다고 월요일날 쉬냐? 어제도 좀 쉴라 그랬거든요. 왜 이렇게 전화가 와? <laughs> 왜 이렇게 문의하는 게 이렇게 많아요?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너의 시간을 알라? 뭐 네 자신을 알라? 뭐 이런 건데, 제가 신입들이 처음에 오면 시간을 먼저 계산을 해줘요. 시간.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냐. 다 알고 계신가요 혹시? 직장인들은 9시부터 6시까지잖아요. 회사가 정해진 근로시간이잖아요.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정해놓으신 분 계신가요? 없어요. 저는 있어요. 의도적으로 만들려고 하진 않았는데 만들어진 계기를 설명을 드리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계속 쌓이잖아요, 고객이. 그리고 일들이 너무 치고 들어오잖아요. 근데 내가 시간을 버티고 밀어내지 않으면 자꾸 내가 밀려가더라고, 뒤로. 그러니까 일은 너무 많아지고 짜증나고 내가 이것까지 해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자꾸 마음속에서 스물스물 올라와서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막 누군가가 막 시켜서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막 억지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가기 싫고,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되고 이 시간은 절대 빼면 안 되는 시간이라는 것들을 제가 계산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월요일 날은 아이를 9시에 등원을 시켜요. 그게 저한테는 출근의 신호탄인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7시 반, 7시에는 일어나서 나 준비하고 얘 준비시키고 9시에 땡 내려주고 사무실 나오면 보통 딱 10시 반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디 만약에 상담을 이동한다 그러면 한 11시가 첫 상담이 되겠죠. 예전에도 그랬어요. 한 3시 반에서 4시 사이에는 다시 월요일 날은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아이를 하원해서 한 6시 반, 7시 이제 저녁 먹을 때까지 같이 봐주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거나 일찍 왔으니까 집에 미비된 일들을 합니다. 밤에. 그렇게 월요일을 보내요. 그리고 화수목은 늦게까지 합니다. 보통 막 10시. 사무실에서 잘 안 나가요. 그리고 화요일 날은 등원을 하고 또 떨어지면 10시 반이에요. 10시 반부터 보통 저녁 먹고 한 10시 뭐 이런 형태로 화수목은 늦게까지 일을 해요. 금요일은 좀 달라요. 금요일은 등원을 안 해요. 하원만 해요. 아침에는 일찍 나와요. 그래서 7시에 회의를 했잖아요. 3시 반까지. 그런 루틴이 저 때문에 그 시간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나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상황을 내가 만들어 놨으니 사람들이 맞추기 시작을 하더라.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자꾸 맞춰주게 돼요. 그러면 힘들어지는 겁니다. 9월 달에 여러분들이 꼭 한 가지 하셔야 될 건 내 시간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하는 시간으로 계산을 할지를 꼭 적어보세요. 앞으로 롱런을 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기술이고요. 주말은 두 가지로 운영을 해요. 첫 번째는 행사입니다. 행사. 저는 한 달에 행사를 많게는 2번에서 3번까지도 가요. 근데 보통 평균 2번인 것 같아요. 한 달에 2주는 주말이 없어요. 그렇다고 월요일날 쉬냐? 어제도 좀 쉴라 그랬거든요. 왜 이렇게 전화가 <laughs> 왜 이렇게 문의하는 게 이렇게 많아요? 여기저기서 이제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가족하고 보내는 시간을 별도로 좀 빼놓습니다. 고객을 만날 때는 어떻게 했냐면 행사도 가야 되는데 가족이랑 보내거나 누구랑 보내야 돼요? 고객하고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고객들이 자꾸 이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탈을 하냐면 주말에 취소건들이 좀 많아요. 평일보다 은근히 높아요. 이 주말에 취소권이 높아지다 보니까 아니, 고객이 나간다는데 어쩔 수 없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 나는 가족하고 보내는 시간을 빼서 얘한테 갔는데 그럼 다음에 얘랑 얘랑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또 얘랑 교체를 하거나 그럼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스케줄링에. 그래서 얘한테 말 한마디를 좀 바꿨습니다. 고객님, 주말을 기다리시는 고객들이 너무나 많다. 반대로 취소하는 고객도 너무나 많다. 주말에 일이 많으시니까. 고객님, 만약에 주말에 취소를 하거나 연기를 하시게 되면 다음 달로 2월 되니까 반드시 그 일정을 지켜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만약에 토요일 날 안 된다 하면은 사전에 반드시 미리 연락을 줘야 된다. 이렇게 약간은 구체적으로 고객한테 지시를 내렸더니 고객이 이 지시에 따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토요일 날 하는 시간을 좀 지켜낼 수 있었어요. 이렇게 계속 내가 뭔가 중요한 것들을 타격을 받지 않으려고 기둥이 서 있어야 머리가 움직입니다. 지켜야 될 것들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저는 여러분들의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시간 9월 달에 꼭 계산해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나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언제부터 언제까지.